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에프씨입니다. 날씨가 더워졌다. 그럼 뭐다? 알리익스프레스 썸머세일이다. 이번엔 유월 십칠일 영영 시 영영 분부터 유월 이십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하는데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하는 데다가 결제 수단에 따라서 할인을 추가로 또 제공하죠. 정말 무궁무진한 할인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뭘 좋아하실지 제가 고민 고민해본 결과 이 아이템들 전용 할인 코드를 제가 또 받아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저번에 라면과 함께 진행한 공동구매 이벤트 잘 잡아가셨나요? 저번에 뜯어서 먹어놓고 왜 이 새거가 또 있는지 궁금해하신 분은 저도 하나 샀기 때문인데, 국내에서 직접 배송해주는 K베뉴 상품을 최저가 배송 서비스, 품질 보증, 정품 보증 서비스, 그리고 일에서 오일 빠른 배송까지 해주는데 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능이죠. 이 알리익스프레스 앱 최신판에서만 이용 가능한데 검색창에다가 그룹딜이라고 쳐주시면 초록페스타 내 공동구매로 넘어갑니다. 좋은 상품들 많죠? 이미 개설되어 있는 거 공동구매 아이디나 링크로 참여하셔도 되고 내가 직접 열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세 명 공동구매 눌러주고 결제하고 난 다음에 링크를 뿌리면 된다. 만에 하나 모집 인원이 다 차지 않으면 결제 금액은 자동으로 환불됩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원하시는 거 쿠폰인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지체 없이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는 리전 와이 칠백 이 세대. 뭐 길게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제가 직접 영상 찍었고 저번에도 공동구매 몇 번 진행했기 때문에 그래도 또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태블릿인데 성능이 좋다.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일 세대가 들어가 있다. 요거 일반적으로 반글화라고 부르는 거 많이 해가지고 쓰시다가 최근엔 글로벌 롬 설치까지 가능해져가지고 인기가 더 많아졌더라고요. 근데 구매처에 따라 다르지만 개봉 후 설치를 눌렀을 때 그냥 bootloader unlock을 해버려가지고 디알엠을 깨고 보낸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오티티 앱들 제대로 작동 안 하면 속상하잖아. 그래서 저는 이번에 내수 롬 상태로 보내주세요 라고 해서 일부러 하나 까가지고 버전 확인해 봤는데 상대적으로 쉽게 글로벌 롬 설치 가능한 마지막 버전인 칠삼칠 깔려 있더라고요. 물론 이번에 구매하시는 모든 물량이 이 버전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혹시라도 이 버전으로 받으시면 일단 행복해 하세요. 그리고 초기 설정할 때 와이파이 잡지 마시고요. 잡으면 얘가 잽싸게 업데이트를 다운로드 받는 수가 있거든. 하고 요렇게 많이 탭해가지고 일반 설정, 개발자 설정 가가지고 자동 업데이트 하고 마지막으로 시스템 업데이트에 땡글뱅이 눌러서 설정해서 업데이트 다 꺼놔주세요. 기본 상태로 쓰셔도 되지만 글로벌 롬 설치 원하실 때 난이도가 확 낮아지니까 참고하세요. 자, 다 알겠고 얼마냐고? 이거 원래 할인가가 이백칠십칠 점 사사 불인데 제 코드 유케이지 공공일 넣으시면 육십이 불 할인되고요. 여기다 네이버페이로 결제하면 최저가 이백삼 점 사사 불, 삼성 비자나 삼성 마스터로 결제하면 이백이 점 사사 불에 오백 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휴대성이 좋아서 매력인 태블릿인데 집에서 또 크게 보고 싶죠. 그래서 어마무시한 걸 준비했다. 미친 사이즈의 유퍼펙트 십팔 점 오 인치 듀얼 모니터 어때요? 아, 열어서 십팔 점 오 인치구나. 듀얼이라니까? 십팔 점 오 인치에 백 헤르츠 지원하는 화면이 두 개가 달려있고 제곱미터당 삼백 칸델라고요. 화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non-glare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C에서 C로 가는 거 한 쌍, 에이치디엠아이에서 미니 에이치디엠아이로 가는 거 한 쌍, 총 네 개 케이블 들어있고요. 유에스비-C 하나만 연결해도 큰 화면 하나로 쓰거나 두 개로 분리해가지고 쓸 수 있고 케이블을 위, 아래 각각 연결해서 쓸 수도 있어요. 외부 전원을 공급해주면 훨씬 밝게 쓸 수 있고요. 노트북에 전원 공급까지 해주고요. 간단히 보여드리면 광활한 화면을 길게 하나로 쓰든지 위아래 나눠가지고 원하는 대로 제어를 할 수가 있죠. 요 오른쪽에 오에스디용 스위치가 위아래용 각각 두 개 있거든요. 위에 거랑 밝기가 차이 난다 하면은 두 개 다 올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바로 위에 버튼 눌러주면은 입력을 자동 유에스비-C, 에이치디엠아이 중에 어디로 받을 거냐, 그리고 모니터를 두 개 복제해서 같은 화면을 만들지, 선 하나로 모니터 두 개처럼 쓸지, 이렇게 커다란 모니터 하나처럼 확장할지, 선 두 개 연결해서 각각 쓸지 정할 수 있어요. 글꼴은 좀 안 이쁘지만 한국어도 있고요. 제가 간단하게만 측정해봤는데 둘 다 제곱미터당 삼백 칸델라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두 패널 간의 색온도도 눈으로 구분 안 될 정도 가깝게 나왔습니다. 특히나 마음에 드는 건 활용도가 좋다는 거예요. 이 뒤쪽에 kickstand가 달려 있어가지고 펼쳐놓고 세워서 써도 되고요. VESA mount hole이 있어가지고 모니터 arm 같은 데 연결해서 쓰셔도 되고요. 이 경첩 부분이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아, 감이 오죠. 요렇게 뒤집어가지고 텐트 모드로 쓸 수도 있습니다. 반대쪽 보는 사람도 똑바로 표시되게 자동 회전이 되더라고요. 원하시면 세로로 세울 수도 있고 활용도는 무궁무진해요. 그리고 유럽형 플러그지만 최대 사십오 와트까지 나가는 어댑터도 주더라고요. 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진 않고 터치가 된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기는 한데 일 와트 듀얼이어가지고 소리가 좋, 좋진 않아요. 다 말씀드려야 되니까. 참고로 이거 백 헤르츠까지 지원하는데 확장 모드로 쓸 때는 육십 헤르츠입니다. 자, 이거 원래 삼백이십팔 점 사삼 불짜리인데 스토어 할인 쿠폰 먼저 수집하세요. 삼십 불 할인됩니다. 그 다음에 제 코드 유케이지 공공이 넣으시면 무려 육십삼 불이 추가로 할인돼요. 거기다 네이버페이로 결제하면 이백이십이 점 사삼 불, 삼성 비자카드나 삼성 마스터카드로 결제하면 이백이십삼 점 사삼 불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총 이백 대 준비해 놨어요. 자, 근데 이런 멋진 데스크 셋업일수록 전기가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베이스어스 파워콤보 백 와트 차징 스테이션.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게 앞에 릴 케이블이 달려가지고 바로 뽑아서 쓸 수 있고 와이파이 앱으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대신에 포트가 조금 적고 육십오 와트가 최대였죠. 이 제품 왼쪽 오른쪽 가정용 플러그, 흔히들 이백이십 볼트라고 부르는 거, 접지까지 지원되는 포트 두 개 있고요. 당연히 벽에 꽂는 것도 접지 지원되는 한국형 플러그고요. 원래 육십오 와트였죠. 이번엔 백 와트 나갑니다. 그러면서 앞에 포트도 유에스비-C가 두 개, 유에스비 타입 A가 두 개죠. 전력 배분은 하나 썼을 때, 두 개 썼을 때, 세 개 썼을 때, 네 개 썼을 때 이렇게 나가는데 요즘 트렌드에 맞게 여러 개 꽂아도 유에스비-C 첫 번째 거는 육십오 와트로 고정되어 있어서 노트북 사용에 영향 안 끼치는 거 마음에 들어요. 근데 충전기라면 사족을 못 쓰는 제가 이 정도로 이렇게까지 흥분하지 않았겠죠. 앞에 화면이 달려 있어가지고 전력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유에스비 정도는 요즘 화면 달린 케이블 많아가지고 그런 걸로 보면 되는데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짜리 가정용 소켓에 꽂아있는 거, 참고로 얘네 사천 와트까지 먹거든요. 실시간으로 올라가는 거 보고 있으면 되게 재밌어요. 잠깐만, 일부러 좀 많이 먹는 거 가져왔어요. 드라이기 같은 거 키면 확 올라가죠. 지금 찬바람이라 이 정도인데 어휴, 뜨거운 바람으로 하니까 천 와트를 넘게 먹네요. 요렇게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밌죠? 이 멋진 제품 원래 오십삼 점 구구 불인데 상세 페이지에서 스토어 할인 쿠폰 먼저 다운받으세요. 팔 불 할인되고요. 제 코드 유케이지 공공삼 넣어주시면 팔 불 추가로 할인됩니다. 그래서 선착순 삼백 분은 고작 삼십칠 점 구구 불에 이걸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가지 많이 끼울 수 있는 것도 좋고 화면 돌려가지고 재밌는 것도 너무 좋은데 혹시라도 난 사과농장 너무 잘 꾸려놔가지고 좀 깔끔하고 엘레강스하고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도 계신가요? 유그린 쓰리 인 원 충전기인데 저번 알리 할인 영상 했을 때 정말 순식간에 사라졌는데 야, 나 못 샀어! 분해가지고는 농담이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자 쓰리 인 원 준비했습니다. 저번 거에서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원래 이게 그냥 맥세이프 인증만 된 거였잖아요. 이번에는 애플도 공식 인증하면서 다른 기기와도 호환되는 치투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제가 치투 치투 몇 번 노래를 불렀는데 시중에 치투 되는 충전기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게 되면서 아이폰 십삼이나 십사 계열도 이게 십사 프로 맥스인데 최대 십오 와트까지 나가고요. 치투 지원하는 다른 제품들 붙일 수 있으면은 오 와트가 아니라 제대로 된 출력이 나가죠. 참고로 요거는 이렇게도 이쁘지만 돌려가지고 스탠바이로 놓으면은 쓰리 인 원 충전기의 매력이 가득해지는데 보기 편한 각도로 제어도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나머지 매력은 그대로죠. 이 워치 충전 부분 여전히 애플 인증되어 있고요. 잘 봐. 버튼 누르면 일어나죠? 한 단계 더 해가지고 세울 수도 있고요. 쓰리 인 원이잖아? 나머지 하나에는 에어팟을 예쁘게 올려놓고 어, 소리도 청명하네 하고 요렇게 아이폰을 올려가지고 나만의 예쁜 사과농장이 되는 겁니다. 이게 원래 팔십삼 점 공삼 불이거든요. 상세 페이지에서 스토어 할인 쿠폰 십 불 먼저 받으시고요. 제 코드 유케이지 공공사를 넣으면 십삼 불을 추가 할인해드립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이비케이 마스터카드, 비씨 마스터카드 혹은 카카오뱅크 마스터카드로 결제하면 무려 오십일 점 공삼 불에 오백 분 모십니다. 이 가격에 애플 인증돼 있고 치투까지 되는 쓰리 인 원 충전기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집에서는 완벽해졌는데 밖에 나가선 또 어떻게 하냐? 두 번 생각할 필요 없다. 앵커 프라임 충전 베이스랑 칠삼오 보조 배터리. 자, 보세요. 보조 배터리 밑에 핀 있거든요. 그냥 자석으로 올려놓으면 충전이 돼요. 외출할 때 그냥 들고 나가면 땡이야. 근데 또 보조 배터리만 충전하면 심심하잖아? 요거 자체가 최대 백 와트 출력이 나가는 충전 스테이션이기도 합니다. 옆에 유에스비-C 두 개랑 타입 A가 추가로 달려 있어가지고 다른 기기 충전하는 충전 스테이션으로 쓰고 이 위에 보조 배터리를 추가로 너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참고로 충전 스테이션에는 일반적으로 라디오 케이블이라고 부르는 팔자 케이블 들어가고요. 기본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도 깨알같이 한국식 플러그 넣어놨더라고요. 얘의 출력은 배터리도 한 포트니까 하나만 썼을 때, 두 개 썼을 때, 세 개 썼을 때, 네 개 다 썼을 때 분배가 요렇게 나가고요. 그 위에 들고 나갈 칠삼오 배터리가 진짜 미쳤는데 최대 백 와트가 두 개가 나갑니다. 백 와트, 백 와트씩을 뿜어낼 수 있어요. 거기다 배터리로 입력까지 백 와트를 받아가지고 이만 밀리 제가 다 비워봤거든요. 사십팔 분 만에 이만 밀리를 다 채우더라고요. 일일이 테스트하느라 힘들었겠죠? 전혀 안 힘들었어요. 왜냐면 앞에 화면에 달려있어. 현재 잔량이 얼마나 있고 어떤 포트가 몇 와트로 땡겨가고 있고 이 상태로는 어느 정도 시간까지 쓸 수 있는지 모든 정보를 화면에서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진짜 이 두 개 조합 너무 마음에 드는데 참고하실 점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얘 배터리 밑에 흠집 나지 말라고 다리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충전 베이스에서 뗄 때 살짝 비틀어 떼는 게 편한데 자국이 조금 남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충전하는 놈이 충전하고 있으면 꼭 물어보시는 거, 요렇게 올라가 있을 때 여기 꽂으면 어떻게 돼요? 패스스루가 되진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혁신에 가까운 요 두 개 단짝, 제가 보기엔 요렇게만 있으면 집 안에서나 밖에서나 세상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몸값이 좀 한다. 원래 백이십구 점 일 불이에요. 결제사에 가가지고 코드 에이이엔커 케이알 파이브를 먼저 넣어주시면 삼 불 할인이 되고요. 제 코드 유케이지 공공오를 넣어주시면 이십육 불을 더 깎아드립니다. 거기다 삼성 비자카드나 삼성 마스터카드로 결제하면 팔십팔 점 십 불에 이 두 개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원래 이거 편리한 만큼 하나하나 가격이 엄청난 제품입니다. 이거 묶어가지고 이 가격에 하는 거 나도 탐... 천천히 사세요. 천천히. 나도 좀 사자. 농담이고요. 선착순 삼백 분 빠르게 구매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품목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보다는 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런데 배터리만 있다고 전기가 마법처럼 휴대폰으로 가진 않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요거 하기비스 유에스비-C 차저 케이블 portable keychain 열쇠고리형 케이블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케이블이 아니다. 무려 이백사십 와트까지 지원하고 충전 케이블들 중에 데이터 전송은 유에스비 이 점 영이고 이런 제품들이 있거든요. 이거 유에스비 포 케이블이에요. 썬더볼트 쓰리랑 유에스비 포랑 호환돼가지고 사십 기가비피에스 데이터 전송이 되고 팔 케이 육십 헤르츠 출력까지 지원합니다. 일부러 그냥 유에스비 아니고 썬더볼트 쓰리 드라이브 가져왔어요. 안 되는 케이블 쓰면은 끼워도 이렇게 오류나면서 인식 안 되거든요. 바로 연결되죠. 진짜 돼야 되는 거 다 되는 이 엄청난 케이블, 딱 십삼 센티미터인데다가 이렇게 자기 집이 있어가지고 끼워놓고 끈도 줘요. 어떤 걸로 하실래요? 까만색 재미없죠. 끼워놓으면 쉽게 도망갈 걱정도 없죠. 이게 매일매일 쓰는 용도로 필요하다기보다는 요즘 열쇠고리 많이 안 쓰죠. 나만 쓰는 것 같아. 열쇠고리라든지 가방 같은 데다가 걸어놓으면 비상사태에 꼭 쓸 일 한 번씩 생기더라고요. 이 엄청나게 유용하고 또 귀여운 아이템, 원래 칠 점 구육 불이거든요. 먼저 상세 페이지에서 스토어 할인 쿠폰 일 점 오 불 받아주세요. 그리고 아직 알리 안 써보신 분 계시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신규 회원 특전으로 선착순 백 분 제 코드 유케이지뉴 입력해 주시면 오 불을 깎아서 고작 일 점 사육 불에 이걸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기존 회원도 물론 잊지 않았습니다. 선착순 오백 분 제 코드 유케이지 공공육 넣어주시면 이 불 추가로 할인해 드려서 사 점 사육 불에 이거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능한 할인 다 챙겨가시라고 다 적용하는 법 지금부터 설명드립니다. 자, 밑에 더보기란이랑 댓글 고정란에 제가 제품 링크를 달아놨어요. 제가 소개해드린 옵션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상세 페이지에서 쿠폰 다운로드 해야 되는 경우에 요렇게 가격표 아래쪽에 보면은 맞는 거 눌러가지고 수집 미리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매를 눌러주세요. 할인 코드 넣는 칸이 있습니다. 스토어 할인 코드가 있으면은 그걸 먼저 넣어주시고 적용, 할인된 금액이 뜨죠. 그 다음에 제 코드 유케이지 공공일부터 공공육까지 혹은 유케이지 뉴 넣어주시고 적용 한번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추가 할인이 적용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결제 수단 누르기 전에 얼마 할인된다고 미리 뜨거든요. 해당하는 결제 수단 적용해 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어마어마한 최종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적용 안 되는 경우에 코인이 섞여 있다든지 다른 쿠폰이 들어가 있다든지, 대부분 경우에 그거 할인 받으시는 것보다 제 쿠폰 완벽하게 적용하는 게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거 아닌지 확인해 봐 주시고, 계속 눌러도 안 된다 그러면 정말 빛의 속도로 코드가 소진된 경우일 수 있는데 낙담하지 마시고요. 간혹 먼저 구매하신 분이 마음을 바꾸시는 경우가 있어요. 취소 물량 뜰 때가 있으니까 생각날 때마다 가끔씩 들어와 보시면 또 될 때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번에도 제 취향이 지나치게 <laughs> 많이 반영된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렸어요. 근데 이게 문제야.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가져와가지고 빨리 사라지는 게 뿌듯하긴 한데 제 설명을 안 들으시고 다 바닥으로 내려와가지고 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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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 할 때마다 너무 순식간에 사라져가지고 이걸 최대한 늘린다고 늘렸는데 좋은 제품 싸게 가져가셨다면 전 그걸로 됐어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티비, 언더케이지샵에서도 만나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